하루 3분의 말씀 묵상을 통해 당신의 삶의 기적을 체험하세요. 다음 세대를 위한 귀에 쏙쏙 들리는 복음 네 번째, 특별 계시를 통해 나를 만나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인간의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진 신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고 인간에게 자신을 스스로 드러내셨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하나님이 인간에게 자신을 드러내 보여주시는 것을 계시라고 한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일반 계시는 하나님께서 자연 만물이나 우리 마음, 양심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원한 능력과 신성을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반 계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선하심과 위대하심과 공의와 지성과 지혜와 능력에 대한 지식은 전달하지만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제시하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하여 보다 분명하게 자신을 드러내시고 구체적인 구원의 방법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이것을 특별 계시라고 합니다. 특별 계시로 하나님을 만난 한 남자의 삶을 소개합니다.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몹시도 방탕한 생활을 하여 독실하고 경건한 어머니를 괴롭혔습니다. 그는 하루도 쉬지 않고 새벽 기도에 나가 자신을 위해 기도하고 자신을 공부시키기 위해 힘겹게 일하는 어머니 앞에서 술 주정과 횡포도 서슴지 않았고 하나님이 어디에 있냐고 따지며 제멋대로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어머니는 병으로 눕게 되었고 얼마 후 아쉽게도 임종하셨습니다. 그 전날까지도 밤늦도록 술에 취해 있던 아들은 그제야 정신이 바짝 났습니다. 어머니는 마지막 숨을 거두기 직전에 아들의 손을 잡았습니다. 겨우 들릴락 말락한 힘없는 목소리로 어머니는 한마디를 남기고 숨을 거두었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신단다. 아들은 어머니의 죽음을 보며 오열을 터뜨렸습니다. 자신 때문에 어머니가 돌아가신 것 같아 말할 수 없는 후회로 아들은 죽고 싶었습니다. 그는 도무지 어머니의 마지막 유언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신단다? 하나님이 버러지같이 사는 나를 사랑하신다고? 그때 어머님이 늘 곁에 두고 읽으시던 낡은 성경이 눈에 들어왔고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식음을 전폐하다시피 하며 며칠을 성경과 씨름하던 그는 말씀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님이 붉은 줄로 그어놓은 성경 구절구절이 그의 마음을 두드렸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존재와 나의 죄를 위해 대신 죽으심으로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죄인인 나를 지극히 사랑하셔서 십자가의 보혈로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영생을 선물로 주시는 경이롭고 감격스러운 말씀이 믿어지면서 그는 계속해서 회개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기도하고 성경 읽는 일만을 계속하다가 어머니의 유언을 온 세상 사람들에게 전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 길만이 어머니께 대한 최대의 효도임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 뒤 그는 신학과정을 마치고 목사가 되어 기회 있는 대로 가는 곳마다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처럼 젊은 시절 방황하는 청소년과 청년들을 위한 사역을 열심히 하여 수많은 청소년들을 주님 곁으로 인도했습니다. 이제 그 목사님은 머리가 하얗게 된 노인이 되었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그의 음성은 강한 능력으로 사람들의 심령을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성경을 통하여 보다 분명하게 자신을 드러내시고 인간이 구원받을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일반 계시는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지만 특별 계시는 오로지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입은 사람에게만 해당됩니다. 하나님은 자기에게 한 걸음 다가오는 자에게는 두 걸음 다가오시고 자기에게 두 걸음 다가오는 자에게는 뛰어오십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를 만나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3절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잠언 8장 17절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하나님을 정말로 만나고 싶으신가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고 기도할 때 반드시 약속대로 우리를 만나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사랑하고 찾는 자를 만나 주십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서 교제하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하나님을 다른 사람의 하나님이 아닌 나의 하나님으로 인격적으로 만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진정 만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싶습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제 삶의 주인으로 영접하고자 하오니 저를 만나주시고 자녀 삼아 주옵소서. 저를 살리기 위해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저의 영혼과 육신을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깨닫게 하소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인생의 존재 의미를 알게 하시고 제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이고 주님의 사랑을 받는 귀한 존재인지를 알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